이런 소파 어때?
와, 이십칠 년 인생 중에 가장 쇼킹한 순간이야. 소파였는데 침대입니다. 소파였는데 카우치입니다. 소파였는데 놀이터입니다. 도대체 소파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
숨겨진 오십오 센티미터 좌방석이 간단한 리모컨 조작으로 하나, 둘, 셋 동시에 짜잔! 일반적인 오십칠 센티미터 좌방석이 무려 백십이 센티미터로 확장되는 놀라운 마법!
삼 인용 소파가 슈퍼싱글 사이즈의 침대가 되었어.
소파 한 몸이 되는 날, 도무지 거실에서 방까지 가기 너무 힘든 날, 그런 날 있잖아. 소파에서 편하게 아침까지 꿀잠 자는 거야. 버튼 한 번이면 침대가 되니까. 소파 전면부 뒤에 쏙 감춰진 저소음 우레탄 캐스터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동작하고 스스디가 보장하는 내구성이니까 믿고 구매해도 괜찮아. 이 인용도 삼 인용도 원하는 구성으로 옵션 선택이 가능하고,
크림 아이보리, 소프트 브라운, 내추럴 그레이 세 가지 색상 모두 너무 고급스러워. 어떤 색을 선택해도 실패는 없어.
가죽과 패브릭 원단의 단점을 보완한 프리미엄 신소재 원단.
너무 부드러워.
생활 방수는 기본, 오염도 너무 쉽게 쓱 지워지니까 소파 관리에는 최고지. 등받이, 팔걸이, 방석에는 구스다운으로 기능성 소재까지 챙긴 스스디에서 작정하고 만든 프리미엄 소파야.
SEUSEUDI 루미 소파 지금 바로 확인해봐.